오늘이구나. 사전 예약에 서버가 몇 개 나올라나? 웬만한 패키지는 아마 처음에 나올 거야. 조그만 거는 좀 팔겠지. 어? 49,900원짜리 바로 파는 거야 이거? 아니 씨발아, 시작부터 팔면 어쩌자는 거야. 뭐 접속하려면 5만원이야? 성장 패스 1부터 50레벨, 프리미엄 성장일지 패스과 배틀 패스, 무법자의 침묵의 무법자, 질주 변신. 변신 뭐야? 아미토이는 에미토이에다가 칭호도 있고, 어? 염병들나네 씨. 그냥 뭐 스킨인가? 사야지 뭐. <laughs> 어? 뭐 사야지 뭐 어떡해. 안 사면 또 씨발 또 뭐 다른 사람이랑 또 차이 나는 거 아니야? 뭔데? 루센트가 여기 게임 안에 있는 재화 아니야? 해당 구성품 정식 출시 후 별도의 루센트 패키지 상품으로 판매되며, 아 이거 파는 거야 지들이? 약 13,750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 씨, 니네가 가치를 왜 정해 씨발. 게임 나오자마자 어? 이러면 누가 하냐? 지네가 정하기 나름인데 가치가 무슨 씨발 금덩어리도 아니고. 성장 패스 해당 구성품은 정식 출시 후 29,900원으로 개별 판매 예정입니다. 야, 씹새끼들 이래가지고 결국에 사람들 사기하려고. 서비스로 가야죠. 아, 그래픽 존나, 아, 그래픽 미쳤는데? 그리고 이거 게임 그래픽 아니지? 그냥 스킨인가 보네. 행동? 다리 깨라. 예, 저부터 갑니다. <laughs> 이래야지. 주식 100만원 가자! 스피커 일반으로 가자. 오케이. 와, 뭔가 그림이 좋아요. 예? 컴퓨터 존나 좋은 걸로 바꿔야 되겠다. 용산 다시 부활하나요? NC가 경제 살립니까? 뭔가 오라. 서버가 5개네. 오, 문양 바뀌는 거 보소. 아, 다빈치 가자.
Nope.
아이 씨발! 아니 튕기면 제 컴퓨터 부셔버린다 씨.
예라이 쌍화차야. 쌍화차야.
아니지? 놀래라 씨발. 아씨. 누나 불렸다. 루나 들어가자.
Nope.
아, 또 안 되네 씨.
아이! 왜냐면 작업장 존나 들어가나 보네. 근데 급할 거 없어 이거. 왜냐면 게임 나오는 날 또 풀려 이게 이 새끼네. 어? 중요한 거는 5만원짜리 패키지 나와서 벌써 5만원짜리. 얼마나 급하면 게임도 안 났는데 패키지 팠냐. 4분기 매출 올리려고. 어? 와, 칼란시가 생선불. 아니 클레이라도 할까? 일단 클레이부터 클레이 할게요. 그러면은 클레이 가자. 아이 저 시골 가자. 족같은 거. 오! 뭔데 이거 스토리. 오 씨발 스킬 보소? 발사! 발사! 영차! 불화살 비가! 아 다비치 풀렸다고요? 아 진짜로? 아 씨발 빨리 아 좀 버틸걸. 제니스. 남자는 페니스지. 제니스. 제니스 가자. 무조건 여자지. 아이디 유배자들. 아 개새끼야. 이걸 누가 먹었어요? 이걸 왜 하냐고. 팔아먹지도 못하는 거를. 유배자 하자 유배자. 어? 뭐야 커스터마이징. 와 존나 디테일하구만. 오 오드아이. 와 또 오드아이도 있어. 기대기는 일단은 덤비지 못하게 약간 만두기. 그리고 약간 귀는 커야 돼요. 이래야 안 건드려요. 이건이기. 오 위장 크림 머리 스타일. 오, 오. 내 얼굴 낼 수, 아, 내 얼굴 넣을 수 있다고? 내 얼굴 넣어볼까? 아이, 씨, 뭐야? 이게 나야? 아니, 씨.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얼굴. 아니, 이거, 만청조, 씨발. 만청조라고? 아, 씨. 역해라서 그런가? 아니, 이거 다시 할게요. 아, 남자로 해야겠다. 아, 남자로 할게요. 오, 괜찮겠다, 이거. 남자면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존잘인데? 태양 닮아. 아니, 씨. 어? 좀 나은데, 이게? 아니, 머리가 이렇게 갑자기 호섭이 됐냐? 괜찮아요. 프로모션 아닙니다. 예, TL은 이제 12월 초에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첫날 해보고 판단해보자고. 아우, 이거 친구한테 꼬시지 마세요. 이거 친구나 지인들한테 이 게임 하자고 꼬시면은 그 나중에 분명히 욕먹습니다. 원망 듣습니다.
그러다가 그 게임, 이 게임에다가 몇천만 원 매덕 쓸 수도 있어요. 판때기에 앉는 순간 그게 얼마 쓸지 몰라. 그래서 무서운 거야, 게임이. NC 게임이. 하여튼 뭐 저는 한번 게임 나오는 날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예, 뭐 옛날 감성으로 겜방 가서, 예, 겜방 가서 하던가 TL 한번 해보죠. 예, 일단은 뭐 그래 뭐 열심히 해봐야지. 왜냐 또 TL이 게임이 또 오히려 뭐 괜찮을 수 있으니까, 예, 일단 뭐 해보는 데까지 열심히 해봐야지. 양손검 무기 두 개네.
이번 영상에서는 양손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손검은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연계 공격과 높은 체력을 겸비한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인 무기인데요. 이와 동시에 강력한 광역 공격 스킬도 보유하고 있어 적의 진영을 무너뜨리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졸깃해 어서와.
무쇠날 반격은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만약 경로 공격을 방어한다면 피해와 함께 일정 확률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살 발도술 스킬로 전환되는데요.
패링 최고 스킬, 고급 스킬.
스킬을 재사용하여 범위 내 모든 적에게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용맹한 난타는 대상에게 연속 공격을 가하는 스킬입니다.
이거 오토 없어요.
반격 내에 다른 적이 있다면 공격을 분산하고 처음 지정한 대상에게 더욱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야, 좀 쉬운 거 없어? 어? 쉬운 거 없어? 아재라서 이거 패링 못할 것 같은데?
세게 돌진은 적과의 거리를 단숨에 좁힐 수 있는 기동 스킬인데요.
어?
양손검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스킬이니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충격타는 일정 확률로 적을 기절시키는 스킬입니다. 기절은 전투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스턴 없으면 노잼인데? 어?
일격필살은 단일 대상에게 큰 피해를 주며 기절과 속박, 수면 대상에게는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정이면 존나 쳐맞을 것 같은데?
다빈치의 기백은 양손검의 전투보조 스킬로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들의 최대 생명력과 생명력 재생을 증가시켜 전투 지속력을 상승시켜줍니다.
와, 희귀 스킬. 아, 스킬도 등급이 있네. 고급 희귀. 어?
대지 가르기는 모든 적을 공격하는 논타겟 광역 스킬인데요.
와, 영웅 스킬.
스킬을 사용하고 범위를 지정한 후 클릭하여 시전합니다.
영웅 스킬.
섬멸 회오리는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인데요. 스킬 발동 후에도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오.
전해 분쇄도 영역을 지정하여 모든 적을 공격하는 광역 스킬입니다. 공격당한 적들은 방어가 일정 수치 감소하는 디버프가 부여됩니다.
영웅 스킬인데 이거 멋있네, 스킬.
승천베기는 단일 대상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스킬인데요. 기절, 속박, 수면 대상에게 사용하면 일정 확률로 대상을 넘어뜨릴 수 있는 스킬입니다.
야, 그러면은 무기 두 개 써야 되는데? 어?
단두대 칼날은 단일 대상에게 막대한 피해를 주는 강력한 스킬입니다.
스킬 다 배워야 돼? 어?
특히 넘어진 대상에게는 그 피해가 극대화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노답인데, 그러면? 아, 노답이지, 그러면?
활성 스킬은 퀵슬롯에 등록만 해두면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시 적용되는 스킬입니다.
아,
양손검의 전투 스타일과 어울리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 이하 스킬이?
마지막으로 양손검과 어울리는 무기 조합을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검의 사슬 갈고리 스킬로 적을 끌어온 후 충격타로 적을 기절시킵니다. 이후 양손검의 승천베기와 단두대 칼날을 연계해 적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양손검과 장궁의 조합입니다. 장궁의 나락의 징표로 가하는 데미지를 증폭시키고 결박화살을 사용해 먼거리의 적을 속박시킵니다.
와, 클래스 바꾸면서.
이후 양손검의 쐐기 돌진으로 순식간에 거리를 좁힌 후 상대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TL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으니 자신만의 무기 조합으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와, 클래스 직업을 바꿔가면서 해야 되는데요. 허허, 이거 근데 스킬은 자동으로 나가네. 컨트롤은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어렵게 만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뭘로 하지? 석궁이랑, 아, 활도 두 개나 있네. 족 같은 거. crossbow랑 그냥 활이 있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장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궁은 긴 사정거리와 속박 스킬, 그리고 파티원과 함께 공유하는 버프 스킬을 이용한 안정적인 전투가 특징인데요. 특히 지형의 고저차를 이용해 일방적으로 공격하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하! 씨. 뭐 걸치기야?
역전의 기회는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경로 공격을 방어하면 치명타가 대폭 증가하고 응징사격 스킬로 전환됩니다. 제자리에서 응징사격 사용 시 대상에게 거리에 비례한 공격을 가합니다.
내가 저번에 석궁했구나.
방향키를 입력하여 사용 시 위치를 이동하고 일정 확률로 대상을 속박하는 공격을 가합니다. 바람의 시위는 대상과 거리가 멀수록 피해가 증가하는 공격 스킬입니다. 장궁의 긴 공격 사거리를 최대로 이용하여 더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결박화살은 먼거리 대상을 속박시킬 수 있는 스킬인데요. 적의 접근을 방해하거나 도주를 막을 수 있는 장궁의 핵심 스킬입니다. 회심의 저격은 스킬을 캐스팅하여 강력한 일격을 발사하는 공격입니다.
장궁이 와, 활피단 가능하겠는데?
대상의 남은 생명력이 많을수록 치명타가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연발 폭격은 단일 대상에게 연속 공격을 가하는 스킬인데요. 공격 중 두 번 이상이 치명타로 적중하게 되면 스킬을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존나 탈 거 없다. 재미는 없겠는데?
자연의 은총은 시전자 중심으로 일정 거리 내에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들의 생명력 재생을 증가시키는 스킬입니다.
어? 대검 보다가 이거 보니까 존나 평범하네. 어?
시전자 근처에 있어야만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맹폭화살은 영역을 지정하고 영역 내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인데요.
존나 지루하겠는데?
영역의 중심에 가까운 적들에게는 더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이거 활멍 때리려면 졸리겠는데? 심지어 다 수동인데.
나락의 징표는 대상을 지정하고 그 대상을 공격할 때 특별한 효과를 받는 스킬인데요.
나락의 징표는 자꾸 씨.
지목된 대상을 공격할 때 자신은 치명타와 명중이 모두 증가하고 파티원은 명중이 증가합니다. 또한 자신과 파티원의 공격이 치명타로 적중할 때마다 모든 스킬의 재사용 시간이 감소하는 특별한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거 존나 노재미겠는데? 안전 무난하긴 한데.
정화의 손길은 지정한 대상에게 적용된 상태 이상 한계를 해제하는 스킬입니다.
오,
여러 개의 상태 이상이 적용 중이라면 정해진 순서에 따라 해제되고 해제 시 자신의 공격 속도가 잠시 동안 증가합니다. 소용돌이 화살은 지정한 방향으로 화살을 발사하는 스킬입니다. 처음 명중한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그 대상 주변으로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영역을 생성하는데요. 잠시 후 영역 내 대상을 일정 확률로 영역의 중심으로 당겨옵니다.
3D 게임요? 아니요, 많이 안 해봤어요.
속전속결은 마지막으로 사용한 스킬의 재사용 시간을 초기화하는 특별한 스킬입니다. 다른 무기의 스킬을 사용하고 속전속결을 사용해도 동일하게 적용되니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아, 이거 원래 하려면은 원래 그거 멀미약 먹고 하면 돼.
활성 스킬은 퀵 슬롯에 등록만 해두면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시 적용되는 스킬입니다. 장궁의 전투 스타일과 어울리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궁과 어울리는 무기 조합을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궁의 나락의 징표와 석궁의 필멸의 표식으로 대상에게 가하는 데미지를 증폭시키고 광풍의 가시를 활성화하여 추가 발사체를 생성합니다. 이어서 빠른 공격 속도로 약화된 적을 공격하며 먼 거리에서 적을 제압합니다. 다음은 장궁과 단검의 조합입니다.
아니, 스킬 팔아먹지 않겠지?
장궁의 나락의 징표로 가하는 피해를 증폭시키고 맹독주입으로 공격에 독효과를 부여합니다.
어? 스킬 보스한테만 나오나? 어?
속박 후 그림자 습격과 발목 타격, 광란의 칼춤을 연계하고 속전속결로 재사용 대기시간을 초기화하여 적을 순식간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
광란의 칼춤.
이외에도 TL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으니 자신만의 무기조합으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와, 씨. 와, 양궁 존나, 이거 장궁 존나 재미없겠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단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은신.
단검은 독을 이용한 추가 피해와 은신, 순간적인 이동 스킬로 대상을 암살하는 전투가 특징인데요.
와, 벌써 어지러워.
빠른 시간 안에 적을 암살할 수 있도록 치명타 관련 스킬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벌써 어지러워.
암습의 태세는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경로 공격을 방어하면 일정 시간 동안 은신하여 적으로부터 타깃이 해제되고 독비수 스킬로 전환됩니다.
와, 똑같네, 다이랑.
독비수 스킬을 사용하면 범위 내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며 독효과를 부여합니다. 포식자 발톱은 단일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저주, 착화, 중독 대상 피해 증폭.
자신이 적용한 저주, 착화, 중독 피해를 입고 있는 대상에게는 피해가 증폭됩니다. 그림자 습격은 대상의 반대편으로 순간이동하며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먼 거리에서도 대상을 습격할 수 있는 단검의 핵심 스킬입니다. 맹독주입은 사용 시 모든 공격에 독효과를 부여해주는 스킬인데요. 독은 중첩되며 지속 피해를 입히고 대상의 생명력 재생을 정지시키는 특수 효과가 있습니다.
네, 만들었어, 닉네임.
잔혹한 절개는 대상에게 강력한 공격을 가하는 스킬입니다.
리니지랑 비슷하긴 하네, 이 새끼 내가. 이터널 만들다가 갑자기 핸들 튼 거라서 맥락은 비슷하네요.
대상의 남은 생명력이 일정 수치 이하라면 치명타가 대폭 증가합니다.
TL 해보신 분 알겠지만.
비수날리기는 지정한 방향으로 단검을 여러 개 투척하는 스킬인데요.
표창.
원거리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며 각각의 단검은 피해를 입힌 후 일정 확률로 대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용스타는 할 거야.
발목 타격은 스킬 사용 중 멈춰서 대상을 공격하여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대상이 기절, 속박, 수면 상태라면 일정 확률로 넘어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건 좀 약간 20대가 해야 되겠는데? 20, 30대가? 컨트롤 좀 하는 사람이 해야 되겠네.
은신의 망토는 일정 시간 동안 은신하여 적이 자신을 타깃할 수 없도록 하는 스킬인데요.
아무래도 은신.
은신 상태에서 첫 공격은 치명타로 적중하고 공격이나 변신 시 은신이 해제됩니다.
치명타로 적중하고 똑같네, 어떤 게임이나.
흑풍령은 범위 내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자신이 중독시킨 대상에게는 두 번의 추가 공격을 가합니다. 죽음의 낙인은 일정 시간 후 큰 피해를 입히는 스킬인데요. 자신이 중독시킨 대상의 독 중첩에 따라 추가 피해가 증폭됩니다.
얘네가 안 팔아도 결국에는 쌀먹들이 먹어서 팔아.
광란의 칼춤은 대상에게 최대 7회 연속 공격을 가하는 스킬입니다.
얻기가 쉬우면은 아니면 업하던가 누센트로 뭐 업하던가 하겠지.
만약 공격 대상 주변에 다른 적이 있다면 공격을 분산하여 사용합니다.
히트2처럼. 아니면 뭐 사냥터나 보스한테 나오거나.
활성 스킬은 퀵슬롯에 등록만 해두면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시 적용되는 스킬입니다. 단검의 전투 스타일과 어울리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검과 어울리는 무기 조합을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맹독주입으로 공격에 독효과를 부여하여 대상의 생명력 재생을 중지시킨 후 그림자 습격으로 진입하여 충격타, 발목 타격 순으로 연계하여 대상을 넘어뜨립니다.
오토 중국이나 북한 새끼들이 벌써 개발 중임.
이후 단두대 칼날로 추가 피해를 입힌 후 광란의 칼춤으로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다 만들어. 다 만들어 걔네.
다음은 단검과 마법봉의 조합입니다. 은신의 망토와 그림자 습격으로 적들의 진영으로 잠입하여 마법봉의 치명적인 저주 스킬을 대상에게 사용합니다. 그 후 악연의 연무로 주변 대상에게 저주를 전파하여 상대를 교란시킵니다. 이외에도 TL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으니 자신만의 무기 조합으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게임이 얼마만큼 가느냐 중에 마법봉은 좀 약간 서폿인가? 지팡이는 그냥 <clears throat> 딜러고? 지팡이만 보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팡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팡이는 다양한 속성 공격과 강력한 광역 공격으로 많은 적들을 한 번에 제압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서로 연계되는 속성 스킬을 활용하면 더욱 강력한 피해와 다양한 추가 효과들을 발동시킬 수 있습니다. 신비보호막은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네, 재화가 두 가지예요.
경로 공격을 방어하면 대상에게 반격하는데요. 대상이 착화 상태라면 추가 피해를 입히고 젖음 상태라면 대상 주변으로 지속 피해 영역을 생성합니다.
와, 이거 장비 좋으면 뒤지겠네.
또한 흐르는 마나를 중첩하는데요. 흐르는 마나는 다음에 사용하는 스킬에 자동으로 추가 효과를 부여하는 스킬입니다.
존나 물몸이겠지? 어?
사슬벼락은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는 번개 스킬인데요.
사슬벼락.
자신이 적용한 착화 대상에게는 중첩당 추가 피해를 입히고 대상이 젖음 상태라면 주변 상대들에게 스킬이 전이됩니다. 연발불꽃탄은 피해를 입힘과 동시에 대상에게 지속 피해를 입히는 착화를 적용하는 화염 스킬입니다. 연발불꽃탄은 최대 3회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것도 재밌겠네, 이거 또.
서리 연막지는 자신의 위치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영역을 생성하고 뒤로 순간이동하는 기동 스킬입니다.
어? 대시가 있네?
폭염의 파장은 대상의 반경 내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화염 스킬입니다.
장검, 마법봉, 탱커 가지고 딜은 만만이야, 이쁘대요, 이는.
자신이 적용한 착화 대상에게 사용하면 중첩에 비례해 추가 피해를 주고 착화를 적용합니다. 내면의 평정은 일정 시간 마나 재생이 증가하는 스킬인데요.
장검에 마법봉.
자신이 젖음 상태라면 마나 재생 증가율이 2배로 향상됩니다.
무기 swap 쉽겠지? 어?
젖음 상태가 아니라면 스킬 종료 후 마나 소모 효율이 일정 수치 증가합니다.
빙결무덤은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일정 시간 동결시키는 스킬입니다. 동결 대상 근처로 일정 확률로 잠시 동안 이동 속도가 감소하는 쇠약 효과를 부여합니다.
야, 논타겟이면 뭐가 쉬움? 컨.
얼음창은 지정한 방향으로 관통하는 얼음창을 날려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어?
피해를 입은 대상은 일정 확률로 이동 속도가 감소하는 쇠약 효과를 받습니다.
delay 없이 바뀐다고.
고도의 집중은 일정 시간 동안 스킬 재사용 속도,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예전에 TL 나와 저기 이터널 베타 했을 때도 이런 식이었어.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그땐 그 당시에는 캐릭터가 3개 바뀔 수 있었지.
심판의 낙뢰는 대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번개 스킬인데요. 대상이 젖음 상태라면 반경 내 적들에게도 피해를 줍니다.
어? 범위 공격해야지. 범위 공격 맞지?
자신이 적용한 착화 대상에게 사용하면 중첩에 비례하는 확률로 스킬을 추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옥불 운석은 범위를 지정하여 거대한 운석을 떨어뜨리는 화염 스킬입니다.
어. 타겟팅이구나.
피해를 입은 대상은 일정 확률로 밀어내고 운석이 떨어진 자리에 지속적으로 착화를 부여하는 영역을 생성합니다. 활성 스킬은 퀵슬롯에 등록만 해두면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시 적용되는 스킬입니다.
갈로 택배로 받아야지.
지팡이의 전투 스타일과 어울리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단검, 대검이랑 이거 할까?
마지막으로 지팡이와 어울리는 무기 조합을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마법봉의 응징의 시간으로 스킬 피해 저항을 감소시킨 후 악몽의 수렁으로 수면을 적용합니다. 동시에 악연의 연무로 주변 대상들에게 전파시키고 지옥불 운석과 폭염의 파장으로 한 번에 제압할 수 있습니다.
존나 급하게 나오는 거지. 겁나 급하게 나오는 거야, 얘네들이.
다음은 지팡이와 장궁의 조합입니다.
지팡이 좋다.
장궁의 나락의 징표로 가하는 피해를 증폭시킨 후 결박화살로 속박시킵니다. 그 후 지옥불 운석을 명중시킨 후 연발불꽃탄으로 착화를 중첩시킵니다. 착화 중첩이 쌓인 상태로 심판의 낙뢰를 사용하여 추가 사용 기회를 획득합니다.
NC가 뭐 판전 게임 언제 만들었냐?
이외에도 TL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으니 자신만의 무기 조합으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팡이가 재밌겠다. 어? 집행이 해야겠네. 어, 집행이 해야 되겠어. 지팡이가 재밌어 보인다? 집행이랑 마법봉 그 두 개 조합이 재밌을 것 같아. 손 빠른 애들은 뭐 어차피 뭐 단검이나 해야 될 것 같고, 아니 그래도 이제 컨트롤 어려우니까 이런 게임들 아재들 이거 하다가 도망가. 장검은 똑같잖아, 대검이랑 거의. 어?
이번 영상에서는 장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검은 다양한 상태 이상 스킬과 높은 생존력을 바탕으로 유연한 전투를 펼치는 무기인데요.
방패가 있구나.
도발 스킬로 적군의 공격으로부터 아군을 보호하고 적을 끌어오는 스킬과 밀어내는 스킬을 이용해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방패 생존술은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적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인데요.
좀 방패네.
완벽 방어에 성공하면 피해량 경감이 증가하고 경로 공격을 방어하면 생명력을 회복하고 스킬은 응수타격으로 전환됩니다. 응수타격을 사용하면 대상에게 방패 공격을 가합니다. 일격방패는 대상을 1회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방패 방어 확률이 증가하면 근거리 강타 적중이 증가합니다. 단호한 돌격은 대상이 없어도 지정한 방향으로 돌진하는 스킬인데요. 돌진 경로에 대상이 있다면 일정 확률로 대상을 밀어내고 벽에 충돌 시 기절시킵니다.
아, 근데
반격의 방벽은 방패 방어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버프 스킬입니다.
이거 존나 재미없겠다. 어?
활성화 시간 동안 공격을 회피하거나 방어에 성공하면 반격 피해를 줍니다.
존나 재미없겠어.
사슬 갈고리는 대상을 자신의 앞으로 당겨오는 스킬인데요. 타겟형 스킬로 원하는 대상에게 사용이 가능하고 보스 몬스터에게 사용하면 당겨오지 않고 보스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도발의 포효는 범위 내 모든 적의 공격을 자신에게 사용하게 만드는 도발 스킬입니다.
동네 북이야 이거는. 어? 스킬 그림 봐라.
방어 증가 버프 스킬을 먼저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방패 투척은 지정한 방향으로 방패를 던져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방패가 돌아오는 도중에 부딪혀도 피해를 입히고 방패를 회수할 때 적중한 대상수에 따라 강타 적중이 증가합니다. 철옹성은 장검의 높은 생존력을 보여주는 버프형 스킬인데요.
이건 존나 쳐맞다 끝나. 어?
사용 시 자신과 파티원의 피해량 경감이 크게 증가합니다.
어.
전멸배기는 캐릭터 주변의 모든 적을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쇠약 대상에게는 가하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맹렬한 격돌은 방패로 적을 밀쳐내는 스킬인데요. 밀어낸 대상과 충돌한 대상에게도 피해를 입히며 밀어냅니다. 또한 대상이 벽에 충돌하면 기절합니다.
몸빵은 좋을 것 같은데요. 예.
필승의 기회는 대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방패로 쓰던 거네. 어?
일정 확률로 스킬을 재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욕 존나 먹겠다 이건.
주변에 쇠약 대상이 많을수록 재사용 확률이 증가합니다.
어?
활성 스킬은 퀵슬롯에 등록만 해두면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상시 적용되는 스킬입니다.
몸빵은 좋을 것 같아. 몸빵은.
장검의 전투 스타일과 어울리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장검과 어울리는 무기 조합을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법봉의 신속한 치유로 공격당하는 아군의 생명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사슬갈고리와 도발의 포효를 사용하여 적의 공격을 대신 받아내며 맹렬한 격돌로 멀리 밀어냅니다.
어.
이후 클레이의 구원으로 자신과 파티원의 생명력을 추가로 회복하며 아군을 보호합니다.
마법봉. 오. 좋아 보이긴 한데 조합이?
다음은 장검과 양손검의 조합입니다.
어?
장검의 사슬갈고리 스킬로 적을 끌어온 후 충격타로 적을 기절시킵니다. 이후 양손검의 승천베기와 단두대 칼날을 연계해 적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TL에는 다양한 무기들이 있으니 자신만의 무기 조합으로 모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근데 조합은 솔직히 나는 좀 좋아 보이는데? 어떻게 두 개 언제 키우지? 스킬 언제 배우지? 장비 언제 사지 했는데, 야, 저렇게 보니까 또 재밌어 보이긴 하네. 어차피 씨발 뭐 컨트롤고 나발이고 돈 쓴 새끼가 왕이거든. 어차피 마법도 안 들어가고 칼도 안 들어가고 다 이제 알아서 막아버리니까.
Tomorrow.
근데 중요한 거는 또 다른 서버 열리면 다른 서버 갈 수도 있고 그때 보자. 또 TL 빠져가지고 만만한 너 때문에 1억 썼다, 너 때문에 이혼했다, 너 때문에 가게 팔았다, 땅 팔았다 하지 마세요 형님들. 예? 게임은 안 한 게 좋아요. 게임은 안 한 게 좋아.